일 분 뉴스입니다. 여러분들 모두 주목하세요. 쿠폰 공지사항이 드디어 떴습니다. 라모스 쿠폰 영상 업로드 시간은 다음과 같습니다. 구월 이십오일과 이십칠일 쿠폰 영상이 업로드될 예정이며 쿠폰 영상 업로드 시간은 오후 여덟 시부터입니다. 추가로 아프리카티비 로그인 후 아프리카티비 공식 방송을 통해 시청하신 분들 중 구월 이십오일 월요일, 구월 이십칠일 수요일 기간 각 일자마다 하루 최대 육천만 원 넥슨 캐시드롭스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아직 이 이벤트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들을 응원해주세요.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들 응원하기 클릭만 하면 보시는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백만 명 참여 추가 보상까지 있다는 점. 추가로 홈페이지에서 응원글을 남겨주신 모든 분들 중 추첨을 통해 백 명에게 오만 넥슨 캐시를 드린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대표팀의 특별한 선물까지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 보상은 구월 이십팔일부터 받을 수 있습니다.